감사합니다.
예, 현장에서 이제 가장 막내셨을 텐데 선배님들과의 호흡이 어떠셨는지 궁금합니다.
호흡이랄기보다도 제가 부족한 부분을 선배님들이 많이 다 채워주셨던 것 같아요. 그리고 촬영 중간중간에 조언도 많이 해주시고 또 모르는 거나 이런 부분에 있어서 많이 가르쳐주시고 했던 것 같아요.
예, 현장이 어떻게 뭐 떨리거나 두렵거나 이러진 않으셨겠죠?
처음에는 그랬는데 나중에 이제 좀 가족 같은 분위기에서 찍다 보니까 현장에 가는 게 너무 좋고 약간 편안한 분위기에서 찍었던 것 같아요.
네. 그렇군요.
그냥 한 예로 남길 씨 처음 만나는데 저는 한 5, 6개월을 걸쳐서 이 원전에 관련된 자료를 되게 깊이 조사하고 책을 썼는데 남길 씨는 저희 책을 보고 조사를 좀 많이 했는가 봐요.
예. 네. 이미.
막 벌써 흥분해가지고.
<laughs> 이게 처음부터 합이 잘 맞으셨네요, 결국에는 영화에 대한 열정과.
예. 그렇죠. 그러니까 저도 이렇게 자제시키느라고 좀.
아, 그래요?
근데 제 입장에서 너무 반갑고 고마웠던 거죠.
이 김남길 씨 얘기도 들어봐야죠. 그만큼 매력적이었나 봐요, 이 작품과 감독님이.
아니, 매력적이기도 했고 저는 사실은 체르노빌의 원전 사고를 가지고 거기에 대해서 보여주는 이미지를 보고 나서 사실 영화의 메리트가 더 많았다라는 생각도 했어서 그냥 제가 감독님한테 사실 그때 잘 보이기 위해서 이런 준비도 하고 이런 자료를 찾아봤다라는 걸 좀 어필을 했었는데 감독님이 그때 이렇게 되게 <laughs> 네, 진정하라고 <laughs> 네, 시나리오나 캐릭터에 대한 얘기는 안 하고 막 다른 얘기를 하니까.
예. 아. 네. <laughs> 자제 제스처를. 그렇군요. 예. 네. <laughs> 정말로 이렇게 해서 또 꿈의 캐스팅이 완성이 된 것 같습니다. 여러분들 모두가 만들어낸 시너지를 우리가 이제 개봉하면 만나고.